육 달러 정도에 살 수 있는 이 정도 케이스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젤리 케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제품을 제가 케이스를 안 씌운 상태로 테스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불안했어요. 그래서 급하게 젤리 케이스를 주문했는데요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육 달러로 괜찮아 보이는 제품이 있어가지고 하나는 투명, 하나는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두 제품을 구입하였습니다. 바로 착용해보고 느낌이 어떤지 말씀드릴게요. 이 제품의 정확한 제품명은 잘 모르겠는데 이 제품을 구매한 사이트를 아래 남겨드릴게요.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. 일단 사이즈는 비교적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먼저 투명 케이스부터 열어볼게요. 오, 굉장히 투명해요. 근데 도트 패턴 때문에 살짝 우윳빛 느낌이 나긴 하네요. 케이스를 씌워 보았는데요. 조금 더 안심을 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몇 가지 아쉬운 점은 이렇게 펜을 놓는 곳이 살짝은 들어가 있긴 해도 아무래도 실리콘 한 겹이 있으니까 자력이 조금 더 약해질 것 같고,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로고가 있어가지고 완전히 투명한 느낌은 아니어서 또 아쉽습니다. 근데 이에스알이라는 회사의 제품인가 봐요. 그래도 안심이 되네요. 다음으로 검은 색상을 열어볼게요. 열어보면 오, 살짝 반투명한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요. 폰이 이렇게 살짝 비치니까 느낌이 꽤 괜찮은데요? 어, 이 스페이스 그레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? 바로 씌워볼게요. 아, 근데 이 로고가 또 여기에, 이건 어쩔 수 없나 봐요. 케이스를 씌워보았는데요. 아, 이렇게 케이스를 씌우니까 또다시 안심된 느낌이 들고, 우와, 이 검은 색상 꽤 나쁘지 않은데요? 이렇게 아까 투명 케이스를 씌웠을 때보다 뭔가 조금 더 묵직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은은하게 비치는 이 검은색으로 보이는 애플 로고가, 와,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이 로고만 없었다면 좀 완벽했을 텐데 이 로고가 조금 걸리네요. 가볍게 사용할 만한 그런 케이스를 고르신다면 육 달러 정도에 살 수 있는 이 정도 케이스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기회가 되면은 다른 케이스 또한 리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펜슬을 여러 종류 구매해보았는데 빨리 도착해가지고 리뷰해보았으면 좋겠네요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